자, 그러면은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제가 이전에 급등주 미리 잡기 종목으로 이제 RS오토메이션 한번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도가는 일단 19,100원까지 좀 드렸었는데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있었죠. 그래서 RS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서는 1월 8일 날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1월 8일 날에 공략을 했고 지금 4거래일 동안에 총 32% 상승률 자랑하고 있죠. 그래서 1월 8일 공략했고 이때 매수하셨다면 30% 수익률 가져갔을 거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까지 보여줬는데 지금 현대차 관련해서 로봇 관련으로 RS오토메이션 그동안 좀 부진했었지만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상승 보여줬죠. 오늘 잠시 후에 또 끝까지 보시면은 RS오토메이션 같은 급등주 나가니까 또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저는 이제 1차적으로 RS 오토메이션을 여기서 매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상방은 열어둘 거지만 1차 매수 들어갔으니까 매도 진행해 주시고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한번 횡보 기간 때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 시점이 되면은 다시 한번 또 급등주 미리 잡기 시간에 AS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월 4일 오늘이었죠. 1월 14일 그린광학인데 제가 약간은 좀 종목을 늦게 드렸긴 했었어요. 그래서 스페이스X 상장 수혜주, 그 다음에 방산, 우주항공 쪽으로 엮이는 반도체 핵심 광학계 개발 그런 종목 중 하나가 이제 그린광학이었는데 이 종목도 이제 아침에 좀 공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9시쯤에서 공략을 해주고 곧바로 이제 3% overshooting 나와주면서 고가 정확하게 29,500원까지 단기 1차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갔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놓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또 나갈 거니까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광학도 신나게 한번 봤고, TXR로보틱스도 오늘 또 3.6% 정도 수익을 봤죠. 뭐 세크 같은 경우에서는 어제 좀 공략을 했었지만 그 다음에 바로 세크 수익 보고 TXR로보틱스로 종목 교체 들어갔던 거예요. TXR로보틱스도 사실상 아침에 좀 공략을 했었죠. 이 부분에서 공략을 하고 주가가 쭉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로봇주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TXR로보틱스 관련해서 이제 주가가 눌렸을 때 그때 좀 더 우리가 담아가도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후에 곧바로 2시 이후 지나면서 바로 overshooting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9시 5분에 저점 찍고 나서 다시 한번 가졌더라면 대략 이제 8% 수익률을 낼 수 있었겠지만 우리가 추가 매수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좀 더 수익률을 낮게 들어갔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TXR 로보틱스도 오늘 좀 신나게 매수했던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미리 잡기 RS 오토메이션이나 그린광학 같은 급등주 잡아야 되잖아요. 자, 오늘은 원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원전 하면은 이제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이제 이용률 최고 15년 만에 최고치로 끌어올린다라고 했고, 이제 그렇게 보면은 고리 2호기 또 3월에 재가동 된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SMR 특별법 통과되면서 AI 대응하려고 또 30년까지 전력 수요가 2배로 폭발하는 그런 상황에서 또 특별법이 통과됐고, 한국은 여기까지 이제 30년까지 1조 투자해가지고 ISMR이라던가 아니면 SMRT 100 또 상용화 된다고 했죠. 그렇기에 이제 성장성을 보면은 이제 작년 이제 2조 3천억 규모에서 35년도는 7조까지, 7조 6천억까지 성장성 기대감 붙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수요 폭증 대비해가지고 우리나라 부품 장비 쪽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회사 매출 절반이 온도 센서나 산업용 계측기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원자력 계측기도 이제 매출 비중 높은 편으로 좀 속하고 있어요. 이 회사는 계측기 분야에서 솔직히 시장 점유율 거의 독점적으로 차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쯤 되면 이 종목이 어떤 건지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안정적으로 현금 흐름이라던가 아니면 국내 매출 비중이 거의 좀 차지하는, 그리고 이제 최근 이슈와 함께 더불어서 뭐 가동률 회복, 그리고 이제 신규 수주 확대해서 3분기 영업이익도 이제 전년 분기 대비 2.5배 올랐습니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포트에 담아두시고 매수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또 차근차근 쌓아서 가야지 종목에 대한 수익성이 좋고 여러분들 계좌가 이뻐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하게 급등주입니다. 이전에 기준봉 형성하고 깨주지 않고 기준봉 형성하고 깨주지 않죠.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나오는 QR코드 촬영하고 들어오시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예. 종합주가지수가 4,700을 넘어섰습니다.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행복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또 이렇게 주식이 활황이면 나도 주식 공부를 해서 주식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부동산도 이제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뭐 상가도 그렇게 큰 재미를 못 보는 시장이 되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점점 더 부동산 쪽은 투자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주 금요일과 수요일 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정보랄 거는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가 하는 걸 그대로 따라서 10번, 20번, 100번 정도 하시면 제가 하는 그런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들에게도 공감이 될 거예요. 저는 반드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이 트레이더가 되겠다고 또는 전업 투자를 준비하시겠다고 오시는 분들이 나이가 천차만별이에요. 뭐 중고등학생도 포함해서 성인들도 남녀노소 구분 없이 오시는데 추세선 긋는 거를 10번 한 분과 추세선 그리는 걸 100번, 200번 하신 분은 공감도가 다릅니다. 그러면서 이제 느끼는 게 있죠. 야, 추세선을 그어보니까 정말 확률이 좋더라. 결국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알려드려도 여러분들한테 앞일 맞추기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추세선을 그림으로 인해서 주식 투자를 운때가 아닌 확률 게임으로 승화할 수 있다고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걸 많이 그려보신 분일수록 그 공감 능력이 배가 돼서 여러분들이 작은 돈이라도 실제로 투자 경험을 하면서 전업 투자를 할 수 있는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훈련을 받는 분들을 보면 바뀌어 가는 걸 제가 느낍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깨지지 않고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리면 그걸 자기 몸으로 체화를 해서 결국에는 시장이 돈을 벌어주더라 라는 경험치를 여러분들에게 꼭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주비책에서 알려드렸던 매수 매도 타점 대여섯 가지가 있어요. 그것만 가지고 저도 한평생을 매매합니다. 여러분도 그 대여섯 가지를 혼자 또는 저를 통해서 익히고 난 다음에 실제로 주식 투자를 하시면 뭐 4,700이 아니라 5,000을 가든 6,000을 가든 아니면 3,000으로 빠졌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종목을 제대로 골라서 정확한 매수 타점을 골라내는 그런 운이 아닌 확률 게임으로의 주식 투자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제 방송은 수요일 날 하지만 이제 방송할 때 첫 말미에 처음에는 제가 골라드린 종목 한두 개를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에서 추세선을 그려서 지지선을 공감을 시키고 그 지지선에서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할 겁니다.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에서 동일하게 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의 요청이 있으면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확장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그 대여섯 가지 매수 타점의 지지저항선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걸 여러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앞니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거. 확률 게임으로 여러분들이 승화시키기 위해서는 제가 알려드린 그런 부분들을 실제로 다시 보기를 통해서 함께 작도를 하든 그림을 그리든 매수 디번스를 익히든 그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제가 약속드린 대로 절대 깨지지 않는 주식 투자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